오늘의 복싱 이야기에서는 엄청난 팬들의 관심을 모았지만 가장 황당하게 끝나버린 두 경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천재복서 슈가레이 레너드는 이십칠 전 전승을 기록하며 세계 웰터급을 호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레너드에게 도전장을 낸 선수가 있었으니 그는 파나마의 복싱 영웅 돌주먹 로베르토 듀란이었습니다. 칠십이 전 칠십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던 듀란은 천하의 레너드도 피하고 싶은 강력한 도전자였습니다. 양 선수 간의 경기는 막상막하였지만 돌주먹이라는 별명답게 주먹의 강도를 앞세운 듀란이 심판전원일치 판정승을 거둡니다. 레너드는 이 경기에서 첫 패배를 기록하게 됩니다. 경기에서 패배한 레너드는 즉각 리매치를 원했고 듀란도 이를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딱 이십이 년 전 십일월 이십오일 양 선수는 리턴 매치를 치릅니다. 그런데 이 차전 경기는 이상한 결말을 맞게 됩니다. 레너드는 일 차전과 달리 풋워크를 더 사용하면서 더 많이, 더 빠르게 움직였고 듀란은 레너드의 스피드를 잡지 못해 당황하면서 허둥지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레너드는 듀란을 약올리는 듯한 제스처를 여러 차례 취했고 듀란은 고개를 흔들거나 팔을 내젓는 제스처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나심 하메드가 상대를 조롱하는 모습과 유사했는데 이런 조롱을 당하는 상대는 자괴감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Well, and this is a very Well, look at this. I think he's trying to do all this for the Sheffield fans. He's playing for the audience, trying to taunt.
경기는 이렇게 흘러갔는데 팔 라운드 종반에 듀란이 갑자기 싸우지 않겠다는 의사를 보입니다. 결국 심판은 티케이오로 레너드의 승리를 선언합니다. 경기 후 심판은 듀란이 더는 못하겠어요라고 반복해서 말해서 경기를 중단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듀란은 광대처럼 행동하는 선수와는 싸우기 싫었는데 마침 갑작스럽게 위경련까지 와서 경기를 포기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듀란은 시합 전에 컨디션이 최악이었다고 하는데 잦은 파티와 행사로 체중 조절에 실패해서 경기 직전에 급히 살을 빼야 했었다고 합니다. 이야 어찌됐건 웰터급 최정상 선수들 간의 경기에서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런 경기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어처구니 없는 유명한 경기가 또 하나 있었는데 천구백구십칠 년 레녹스 루이스와 언더독이었던 올리버 맥닐의 경기에서 일어났습니다. 이날 경기는 공석인 더블유비씨 세계 헤비급 챔피언 결정전이었으며 양 선수의 리턴 매치였습니다. 삼 년 전인 천구백구십사 년 올리버 맥닐은 당시 챔피언이었던 레녹스 루이스에게 도전했었고 이 라운드에서 올리버 맥닐의 강력한 펀치를 맞고 레녹스 루이스가 캔버스에 쓰러져 케이오되었습니다. 레녹스 루이스에게는 프로 경기 첫 패배였습니다. 복수의 칼날을 갈아온 레녹스 루이스는 이 차전에서 강력한 펀치로 맥닐을 압박하면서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삼 라운드 중반부터 맥닐은 싸우기를 거부하듯이 팔을 내리고 공격하지 않았고 라운드 종이 울렸지만 코너에 가서 쉬는 것을 거부했으며 오 라운드에서는 눈물을 흘리며 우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결국 심판은 맥닐이 싸울 의사가 없다고 판단하고 레녹스 루이스의 승리를 선언합니다. 맥닐은 왜 경기를 포기했는지에 대해 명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맥닐이 알코올 및 약물 중독을 겪었고 기물파손 혐의 및 마약 소지 혐의 등으로 여러 차례 체포되고 술집에서 난동을 부리는 등 정신적인 문제가 있었다고 지적합니다. 듀란과 맥닐의 사례를 통해 세계 최정상의 선수들이라도 자기관리에 실패하면 정말 황당무계한 결말을 맞게 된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복싱 이야기였습니다.